이 시간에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러한 제목으로 유윤태 전도사님 나오셔서 귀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제 여기 자리에서는 마스크를 벗어도 되는 걸로 알고 제가 마스크 좀 벗겠습니다. 말씀을 좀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제가 조금 다른 버전으로 한번 읽어볼 테니까 같이 함께 다시 한번 말씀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9절 말씀을 같이 손으로 눈으로 같이 함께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15절부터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을 제가 <laughs> 봉독하고 이제 함께 따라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들이 아침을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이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다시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심으로 슬퍼하며 대답하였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젊었을 때는 스스로 허리띠를 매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 그러나 늙어서는 네가 두 팔을 벌리면 다른 이들이 너에게 허리띠를 메어주고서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것인지 가르치신 것이다. 이렇게 이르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네, 여러분들과 말씀을 읽고 좀 다른 이제 번역본 성경을 같이 함께 읽었는데 조금 더 오늘 특별히 좀 저희 학생도 한 명이 있어서 좀 더 쉽게 이해했으면 하는 마음에 좀 다른 번역 성경을 읽었는데 좀 최근에 나온 성경이라서 조금은 더 이해하기 쉬웠을 것 같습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지난주 저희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그리고 이제 한 주가 지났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그 사건들이 있고, 그리고 오늘은 그 일곱 제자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특별히 자신을 버리고 부인했던 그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베드로는 사실 이 말씀만 딱 보면 15절에서 19절 말씀만 보면 그냥 서로 대화하는 것 같겠지만 이 내용의 맥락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부활의 때가 이르기 전 십자가를 지시러 가는 그 고난의 순간에 베드로가 자신은 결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 내가 언제든 예수님과 함께 하겠다. 그리고 그런 것으로 그 종의 귀를 자르는 일까지도 행했던 그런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런 베드로가 막상 자신에게 어떤 위험이 닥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때 그게 군졸도 아니고 건장한 청년도 아니고 작은 아이가, 그 원문 성경을 제가 찾아보니까 정말 어린 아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어린 아이가 그냥 얘기하는 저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라는 얘기를 하는 것을 듣고 겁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렇게 세 번 부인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베드로는 슬피 울면서 그 닭이 세 번 운 것을 계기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것을 기억해서 너무나 실족한 마음으로 자신을 탓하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슬퍼하면서 고향으로 낙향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시골에서 좀 한번 살아본 경험이 있었는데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쯤 배웠었던 금의환향이라는 사자성어를 보통은 못 지키는 게 대부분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모습이었던 거로 기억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강원도 양양이라는 곳에 잠시 머문 적이 있었는데 그곳으로 낙향하시거나 혹은 들어오시는 분들을 보면 밀리고 밀려서 내려오시는 분들을 보았는데 오늘 베드로도 사실 성공적으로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고향에 내려간 것이 아니라 자신이 숨고 싶고 가장 익숙하고 어떻게 보면 자신이 어떻게 어디서든 숨을 수 있는 너 익숙한 그 동네에 가서 정말 죽은 듯이 살기 위해서 아마 갈릴리 호숫가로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21장의 앞부분에 있는데 그 모습을 보고 베드로는 부끄럽고 열이 달아올랐는지 옷을 벗고 물속에 들어가 버립니다. 예수님이 직접 대면할 용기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또 다시 먹을 것을 준비하셔서 제자들과 대화 나눌 자리를 마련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과 이제 다시 대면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함께 있던 제자들과 그 제자들을 위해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식사가 끝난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질문하십니다. 사실 세 번 질문하셨지만 단 한 가지 질문이었습니다. 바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 질문을 물어보셨을까요? 예수님의 그 양을 먹일 수 있는 자격은 뛰어난 재능, 명석한 두뇌, 건장한 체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는 자신이 이제 이제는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죄 많은 혹은 연약한, 자신이 1등 제자라고 생각했지만 그렇게 작은 것에 쓰러졌을 수밖에 없었던, 강한 것 같이 보이지만 연약한 바로 우리의 모습과 같은 그 베드로에게 손수 계속 위로하시고 나타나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질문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똑같은 질문을 만약에 물어보신다면 우리들도 베드로와 같이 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주저함 없이 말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와 같이 베드로가 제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자신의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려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설령 감당하는 것처럼 일로서 교회 일을, 사역을 열심히 하는 분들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결국엔 그 사람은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라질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자신의 그 양들을 부탁하신 후에 베드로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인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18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베드로는 젊은 시절에는 정말 그 갈릴리 그 바다 그 호숫가를 마음껏 누비던 그런 베테랑 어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을 위해 살아가기로 결단한 베드로에게 그 앞에 펼쳐진 인생은 익숙하지 않고 어렵고 원하지 않는 곳에 원하지 않는 일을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18절에 늙어서 내 팔을 벌리리라는 말은 훗날 베드로가 십자가에 달려 처형당하게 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경에 정확하게 쓰여있진 않지만 이 기독교 전승, 기독교의 이제 그 이야기 속에 이런 게 있습니다. 심한 박해를 피해서 로마를 떠났던 그 베드로가 다시 로마로 되돌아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사역을 하다가 체포당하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린 채 처형당했다라고 그 전승에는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면 하나님께서 좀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르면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꿈을 다 이루어 주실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나 오늘 이 베드로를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신앙은 내가 하나님을 통해서 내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내가 가진 시간과 그리고 물질, 그리고 에너지, 그리고 교우관계, 그리고 비즈니스, 그리고 내 목숨까지 내려놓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의 삶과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베드로가 원치 않는 곳으로 끌려가 죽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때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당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저는 코로나가 저에게 되게 귀중한 경험을 줬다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까지 제가 어린 시절부터 지금 30이 넘도록 예수님을 전한 것에 대해서 핍박당한 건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손가락질 당하고 사실 얘기는 안 했었지만 어느 누가 제 얼굴에 침을 뱉은 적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기 위해서 세상에 그리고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당장에 저희 학생들만 봐도 시험 기간이거나 혹은 평소에도 더 잘 수 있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일찍 일어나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그 시간과 그 정성을 생각을 한다면 어떻게 보면 손해일 것입니다. 직장인과 학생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나의 귀중한 시간을 믿지 않는 어느 누군가는 손가락질하고 비웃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세상에 손해를 볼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러한 제자도의 그 대가를 각오하고 자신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오늘 이 19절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가 어떻게 죽을 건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지를 가리키신 내용이고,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신 이후에 베드로에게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죽음을 예언하시면서, 그의 죽음을 예언하시면서 그가 그냥 죽는 것이 아니라 핍박과 죽음, 핍박과 고난 속에 죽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 죽음 앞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따를 것을 권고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베드로가 당하는 수난과 죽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 당하는 그런 모든 수고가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흘리는 눈물과 땀을 다 보고 계십니다. 심방을 가면 집에 냉장고나 혹은 벽에 어떤 이제 글씨나 그림 같은 게 그려 있는 것들을 좀 종종 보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그런 집은 유치원이나 혹은 초등학교를 다니는 자녀가 있거나 혹은 손자 손녀를 둔 집안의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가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냥 보기에는 굉장히 삐뚤삐뚤한 글씨고 낙서같이 사람 같지도 않게 그려놓은 그림도 있고, 그런데도 그게 자랑스럽다고 엄마 아빠가 냉장고 잘 보이는 곳에 아니면 벽에다가 어떤 분은 액자에까지 넣어서 거는 것도 본 적도 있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누군가 오시면 아, 이게 내 손녀가 그린 그림이다라고 자랑하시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자랑스럽게 생각을 할까요? 그것은 바로 그 자녀가 부모를 생각하고 자기 할머니 할아버지를 생각하면서 그것을 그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드린 우리의 섬김과 헌신이 비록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도 부족함이 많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작은 정성을 보실 때 커다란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삶, 그리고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바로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이 주님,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 우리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셨듯이 그냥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의 삶까지도 따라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 말은 우리들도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고통이고 그리고 죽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한다면 바로 이러한 고난의 길도 영광의 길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위한 모든 사랑의 수고, 그것들이 인생의 가장 큰 보람과 행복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시려고 우리를 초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굉장히 행운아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말로 이렇게 전달은 하고 고개를 끄덕일 수도 있지만 저는 어찌 보면 가장 가까운 데서 앞에 서 계신 그 아버지의 등 너머로 그 십자가를 지는 삶을 보았습니다. 제가 제 자랑을 하는 건지 아니지만 저는 처음 직장 생활을 할 때 굉장히 좋은 회사에 들어갔었습니다. 지금도 그 친구들을 보면 솔직히 좀 부럽습니다. 남자가 육아휴직을 6개월 이상 쓸 수 있는 회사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요새는 눈치도 안 봅니다. 요새도 재택근무로 회사를 이틀 가고 투잡을 한답니다. 몰래. <laughs> 저는 그래서 아버지가 저희 이제 목사님이 별로 이렇게 저한테 많은 용돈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별로 이렇게 부유하게 자라본 적이 없어서 정말 신나게 놀아봤습니다. 소개팅도 정말 많이 들어왔었고 되게 재밌게 정말 잘 놀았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전국 일주도 해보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정말 많은 것들을 했는데 즐겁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하면 할수록 즐거울 줄 알고, 그리고 그래서 정말 좋은 일을 해보자 해서 좋은 일도 해봤지만 바로 저에게 충만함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 아버지의 등 너머로 봤었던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볼 때 굉장히 짜증나고 미웠습니다. 왜냐하면 죽을 둥 살 둥 고생하고, 아시다시피 월요일인가 화요일쯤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그 다음날인가 그 다음날 교인들 데리고 또 심방을 어디 모시러 가는 거를 본인이 직접 운전하시겠다라고 해서 제가 운전하는 거를 또 거부하면서 자기가 즐거운 건 자기만 하시려고 하는 <laughs> 그 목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 주님의 일이 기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저는 사실 실제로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을 되게 부러워합니다. 일반적으로도 좋아하는 것을 통해서 돈을 벌고 살 수 있는 삶을 되게 부러워합니다. 그런데 그런 삶을 살아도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고. 내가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는 뜻은 십자가를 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질 때 그 십자가가 우리를 고난에 빠뜨리고 아프게 하기 위해서 내가 당했으니까 너희들도 당해봐라, 이런 의미로 예수님께서 지시라고 한 것은 절대 아닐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시는 것은 바로 주님을 따르는 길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고, 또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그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 주님을 사랑하고 그 주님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시라고 할 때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짐을 통해서 주님의 사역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찾아오시고 그에게 나를 따라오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찾아오시는 그 주님이 우리에게 나를 따라오너라라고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삶은 고난이 따릅니다.
그러나 그 주님을 위한 모든 사랑의 수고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기쁨과 보람을 가져다 줍니다. 예수님은 이 복된 제자의 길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나를 따라오너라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날마다 주님만을 따라가는, 주님만을 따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참 제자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찬송가 570장 부르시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먹으시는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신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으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사랑하는 주님을 따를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 주님을 따르는 그 길을 택했을 때 우리에게 고난이 닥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이 닥칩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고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며 나를 따르라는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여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참 제자되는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새성전과 그리고 또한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모든 일들 가운데도 우리가 주님을 따름을 통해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형통하게 되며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곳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